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최정 9단과 중국의 후웨펑 선수의 바둑인데요. 이 후웨펑 선수는 이제 중국 갑조리그와 을조리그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선수입니다. 최정 9단과는 이제 바둑을 종종 이렇게 두는데요. 자, 요렇게 이제 바짝 다가오니까 최정 9단이 아주, 아주 공격적으로 한 칸 역공을 했습니다. 이 최정 9단이 이제 이 33, 33 두고 이렇게 굳히는 거는 진짜 소위 말하는 필살기, 최정 9단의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 때나 이렇게 보여주는 건 아니에요. 자, 일단 흑이 요렇게 백돌 한 점을 한 칸 역공을 했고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붙이니까 흑이 위로 젖혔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젖히는 거는 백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늘고 요거 두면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이거는 백의 자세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흑이 위로 요렇게 젖혔고, 흑이 젖히니까 계속해서 이제 백이 옆으로 아래쪽으로 빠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들어봤고, 요렇게 백이 호구를 쳐 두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흑이 단수를 칩니다. 자, 백이 젖혔을 때 이제 가장 무난하게 두는 거는 옆으로 이렇게 느는 건데요. 뭐 이런 거 두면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하나 지켜 뛰어서 지켜둘 겁니다. 지금 여기 한 점이 있는 거는 뭔가 이거 너무 좀 둔탁해 보이죠. 뭐 붙이는 것도 있고, 일단 아래로 빠지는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백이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는데 뭔가 이거는 백의 자세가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젖히니까 흑이 이렇게 이쪽으로 하나 끊었고, 계속해서 단수 치니까 있고, 또 중앙 쪽을 꽉 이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이제 흑이 꽉 이어 두었는데, 아니, 백이 꽉 이은 거죠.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 백돌들은요, 잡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쉬워가지고요. 심지어 이렇게 두거나, 이쪽으로 단수 치거나, 이쪽으로 두거나, 뭐 이런 게 별로, 그게 없습니다. 끊더라도 이제 꽉 있는 게, 요게 이제 선수이기 때문에 뭐 이거 둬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렇게 붙여서.
자, 어쨌거나 이제 백이 꽉 이었을 때 흑은 이게 입구자로 요렇게 두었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붙이고 나갑니다. 어쨌거나 요렇게 이제 후웨펑 선수가 적당히 타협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요거 이 지금 형태를 보면은 이게 흑이 이제 백돌들을 공격을 하고 있지만, 예, 백돌 타개를 하면서 적당히 자세를 잘 잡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지금 이쪽, 예, 흑집이 이제 크지 않다 이런 거죠. 백의 의도는. 자, 그리고 나서 예, 또 두 칸으로 이렇게 뛰는데요. 예, 요쪽 전투는 쌍방 호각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뭐 흑의 반대로 말하면 흑의 입장에서도 이제 뭐 백을 크게 공격하지 못했는데, 예, 뭐 요것도 이제 잡았고 요쪽도 이제 집으로 지켜가지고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쌍방 호각이다. 자, 그리고 최정 구단이 이렇게 이제 입구, 아니 어깨 집게를 했는데 요 자리는 이제 시급한 곳이죠. 만약에 이거 개일려면은 이제 대충 백이 지키면은 흑집이 굉장히, 예, 아니 여기 백집이 굉장히 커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어깨 집기, 아니 흑이 어깨 집기를 했고요. 자, 한 칸 뛰고 요렇게 바짝 다가갑니다. 최정 구단은 완전히 이제 집바둑, 예, 집바둑으로 가겠다. 이렇게 이제 방향 전환을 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하나 요렇게 붙였고요. 백이 붙이니까 또 흑도 따라서, 예, 이 귀 쪽을 하나 이렇게 붙입니다. 치면은, 자, 백이 젖히니까 이제 또 흑이 이렇게 젖히고, 자, 요거 이제 흑돌 한 점을, 예, 잡아 두었는데 백이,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나렐자로 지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요쪽에 이제 흑집이 한 20집 정도 되고요. 요쪽에 한 10집, 흑이 요쪽도 한 20집, 쉬운 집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딱 봐도 백이 큰 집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요 두 점만 뭐 타개를 잘 하면은 최종 구단이 괜찮은 바둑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후웨펑 선수가 이제 요 젖히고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돼서는 뭐 선착의, 예, 전문 용어로 선착의 효가 살아있다. 예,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요거 온 거는 이제 요 손을 빼면은 이런데 이제 붙여가지고 두겠다 이거예요. 뭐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거 두면 이제 이렇게 틀어막는 수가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뭐냐면은 흑이 뭐 이런 거 두려고 해도 이제 밀리는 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뭐 이렇게 거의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는 백세력이 너무 좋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거 최정 구단이 이렇게 쌍점으로 두었고요. 붙이고 찔렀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틀어 막았는데, 사실 여기서 후웨펑 선수가 이제 가장 쉽게 두는 거는 그냥 뭐 상변을 하나 이렇게 받아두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뭐 두면은 긴 바둑입니다. 하지만 뭔가 이걸로는 이제 양이 안 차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찌르고 붙였는데, 이거는 흑 보고 후퇴를 해라 이거죠. 이렇게 후퇴하면 단수치고 이을 때 요거 있는 것까지 선수를 하는데, 야, 이거 당하는 거는 진짜 요거는 가슴이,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흑이 거시기 하고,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중앙, 위로 요렇게 하나 찔렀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백이 단수치고 요렇게 해서 이제 바꿔치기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요, 이거 뭐 하나 끊어 잡고 요렇게 되는데, 이거는 백이 솔직히 망했죠. 여기서 한 집으로 10집 정도 이득을 봤는데, 이 4로 공격당하게 되면은 뭐 이렇게 다 가까이 올 수도 있고요. 이 두 점 타개하는 동안 흑이 10집보다는 훨씬 많이 이득을 볼 수 있겠죠. 20집 가까이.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따내고 이렇게 두니까 이거 갔는데요. 요수가 조금, 이사 너무 빨랐습니다. 이걸로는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두든지요. 아니면 이제 요거 하나 있고, 확실히 이 백돌을 살아두는 게 좋았는데, 이제 후웨펑 선수도 최종 구단이 이렇게 세력을 쌓으니까, 요 백돌 두 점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큰 눈목자로 이렇게 벌려 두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따내고, 또 찝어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요 백돌들을 이제 압박을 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흑이 찝고 백이 이으니까 요렇게 헤딩을 한번 했고요. 요 헤딩한 건 이제 백돌들을 좀 압박을 해보겠다 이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백이 있고, 자, 요렇게 입구자로 백돌들을 탈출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자, 요거 둔 것도 예, 요걸 이어뒀어야 돼요. 지금 최정 구단의 공격이 굉장히 매섭게 들어왔거든요. 예, 아까 여기 흑집을 조금 부셔가지고 여기 요쪽에 대한 뭔가 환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여기서 이득을 봤다는데 이제 후웨펑 선수가 예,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 자, 근데 이 주변에 지금 흑돌이 무지하게 좋습니다. 게다가 요 형태는 이제 거북 백돌 두 점을 따는 자리잖아요. 거북 등을 한 자리라, 예, 지금 후웨펑 선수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자, 이제 막상 최정 구단이 이렇게 이제 씌워버리는데, 예, 지금 백이 여기가 이제 흑이 먹여치고 이렇게 되면요, 요 형태가 지금 뒷수가 얼마 없는 이런 형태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나가니까 최정 구단 아예 제껴버리죠. 자, 부랴부랴 이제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데, 예, 그냥 무식하게 잡으러 옵니다. 예, 지금 여기 백돌도 완전히 살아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끊는 거는 백이 단수치고요. 단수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거는 백이 쭉 살아 타고 나가게 되죠. 자, 흑이 있고 찝으니까 이렇게 위에서 단수를 쳤습니다. 흑이. 계속해서 이제 살자고 하는데, 예, 아주 튼튼하게 틀어 박아버리죠. 요거 두는 거는 여기서 이제 요렇게 붙이지 않은 이유는 뭐 만에 하나라도 백이 이제 2로 요렇게 두는 게 뭔가 중앙 지금 끊어지는 뒷맛이 있거든요. 예, 요런 게 이제 신경 쓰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주 그냥 튼튼하게 틀어 박아버렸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백은 이제 이 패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지금 심각합니다. 있는 거는 틀어 막아서 이제 잡히게 되죠. 근데 이제 이렇게 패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막상 백이 다음에 이제 패감이 별로 없어요. 예, 그리고 또 흑은 예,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입고 패를 버틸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패감, 예, 이렇게 백이 붙여서 패감을 만들겠다 요렇게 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따버립니다. 계속해서 올라오니까 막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후웨펑 선수가 대책이 없어지는데, 지금 백이 요걸 틀어 막더라도 흑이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단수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서 예, 흑이 두 집 내고 두 집 내고 사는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이걸 이으니까 그냥 단수 쳐버렸는데 뭐 대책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흑이 둬서 살아버리게 되니까 지금 백돌은 한 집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바깥쪽에서 뭔가 하려고 하는데 수가 얼마 안 돼요, 아직. 예, 계속해서 이제 백이 찌르고, 예, 이렇게 이제 끊었는데, 자, 뭐 당장 백수는 쪼이고 이렇게 두면 세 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장문으로 씌워버리니까 지금 탈출을 하게 됐거든요. 이렇게 되면 세 수보다는 많겠죠. 예, 뭐 잘 봉쇄도 안 되고요. 어쨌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진짜 이 후웨펑 선수가 여기에서, 예, 요거 진짜 10집 벌려다가 요거 한 1, 2로 10집도 안 돼요. 한 5집 벌려다가 최정 구단한테 진짜 순식간에, 예, 이 백대마가 싹 잡혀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예, 오늘 바둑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